자, 여긴 어디? 맛술랭. 맛따라 출발. 자, 맛술랭이 도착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맛술랭이가 마산역 앞에 있는 코코 분식이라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정말 로컬 맛집입니다. 코코분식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게 분위기 한번 보실게요. 가게 분위기 이렇습니다. 네. 자, 여러분, 자, 코코분식에 입성을 했습니다. 오늘도 맛술랭이 진심 헤어밴드 보이시죠? 시그니처 앞치마, 그리고 자, 전용 세트 풀세트 장착 완료. 분식 먹으러 왔다가 자, 소상공인까지 응원하는 기적의 한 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가게도 땡초를 안 주시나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여러분 챙겨 왔습니다. 예, 단촐하게, 그죠? 깍두기 보이시죠? 시고 달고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김치는 완전 생김치입니다. 와, 국수가 나왔습니다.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총국수. 아, 이 냉, 냉국수, 냉국수. 와, 보이십니까? 이 비주얼. 딱 봐도 손맛 가득한 집입니다. 오늘은 물 대 물입니다. 물 대 물. 뜨물, 아물, 뜨거운 물, 아이스물. 자, 자, 총국수부터 먹어볼게요.
언니 조금만 시켰어요.
음. 우와, 저절로 나오는 맛이네요. 이게 바로 그죠? 분식의 매직입니다. 자, 드세요. 그러면 그죠? 김, 김밥, 김밥. 김밥 하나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탄수화물을 먹어야 된다니까, 탄수화물. 두 그릇 해가지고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만 원 내면 삼천 원 남아요. 자, 바로 들어가야죠. 몇 개? 육십칠. 이번에는 냉국수 차례입니다. 얼음 보이시죠? 얼음. 자, 자, 에어컨에 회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서 한 개면은 배부름과 행복 다 챙겨주셨어요. 음,
백내장.
음, 음, 음. 몇 개? 칠십사. 아, 매워서 지금 땀이 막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땀 날 때, 그죠? 국수로 땀을 쫙 뽑아버리죠? 자, 시원하게 또 한 입 딱. 아, 어, 생김치.
유재장에서 노하고
젓갈 많이 넣네, 젓갈. 아, 젓갈 향이 확 납니다. 아, 좋다. 김밥 하나 딱 넣어가지고. 오늘도 국수로 해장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 가성비 폭발한 날이니까 땡초로 같이 폭발시키겠습니다. 아, 온다. 칠십구. 여러분, 이런 소상공인 맛집이 살아야 우리 지역이 살아납니다. 마산역 밑에 있는 숨은 보석 같은 맛집 코코분식, 코코분식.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세요. 코코분식 파이팅! 우리 소상공인 파이팅! 네, 여러분, 마지막 한입하고 엔딩샷 할게요. 네. 엔딩샷 갑니다. 여러분, 오늘도 공무원 맛술랭 분식계 맛집 검증 완료했습니다. 촌국수, 냉국수 두 그릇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해 주실 거 있지 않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는 맛집 있으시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의 맛지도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맛술랭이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가성비와 맛, 여기서 두 마리 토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여기에 김치 옆에 있습니다. 갖다 드세요.